안녕하세요. 수빈쌤이에요. 오늘은 발랑세, 발란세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발란세는 균형적인이라는 뜻으로 왈츠 리듬으로 흔드는 스텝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발랑세도 센터워크에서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꼭 나오는 동작이기 때문에 잘 연습해두는 게 좋겠죠? 발랑세는 사선을 많이 쓰지만 우선 앙파세로 연습해 볼게요. 자, 다리가 옆으로 나가서 건너갔다가 coup de pied plié and 뒷다리 찍어주면서 up! 다시 찍어주시면 돼요. 다시 뒷다리 나가서 plié, coup de pied, point, point and 다시 찍어주고 up, up, plié, up, up, plié 하면서 바로 coup de pied, 무릎 펴서 up, up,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간단하죠? 보기엔 너무 쉬운데 막상 하면 어려울 수 있어요. 발랑세는 밑으로 꺼지는 스텝이 아니에요. plié 하실 때 후 하고 내려놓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발랑세는 위로 올라가는데 더 강조를 둘게요. 호흡은 계속 올라가는 상태로 여기 갈비선 위부터 계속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인형극처럼 머리 위에 실이 달려있는 느낌. 이게 쿵쿵 떨어지지 않게 호흡을 들어줄 건데 후, 둘, 셋, 후, 둘, 셋 이렇게 가지 않게 호흡을 들어서 쿵, 짝, 짝, 쿵, 짝, 짝, 인형극 생각하면서 자, 딱 세 가지만 기억해 볼 거예요. 다리가 벌어지지 않게, turn-in 되지 않게, plié는 깊게. 딱 이 세 가지 기억해 주세요. 자, 첫 번째, 다리가 벌어지지 않게 건너가서 plié and up 찍어줄 때 앞다리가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해줄게요. 자, 두 번째, turn-in 되지 않게. Turn-in해서 가버리면 발레 동작 같지 않아요. Turnout을 해줘야 우아해질 수 있어요. 꼭 무릎을 옆으로 turnout 시켜봅시다. 센터에서 turnout이 잘 안된다면 바 잡고 먼저 연습해 주신 다음에 센터로 나와도 좋아요.
자, 마지막! plié는 깊어야 멋있어요. 옹졸 발랑세, 쪼잔해 보이지 않도록. 쿵, 짝, 짝, 쿵, 짝, 짝, 쿵이 길 수 있도록. 쿵, 짝, 짝, 쿵, 짝, 짝. 딱 이 세 가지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자, 허리손하고 정면으로 해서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뒤에 발 coup de pied 가실 때 꼭 포인 해주셔야 돼요. flex에서 발끝 힘 빼면 발 덜렁덜렁해요. 자, 이번엔 port de bras예요. 자, en bas, en avant, à la seconde. Coup de pied 하면서 손이 en bas, en avant 거쳐서 다시 à la seconde. 보시면 en bas, en avant, à la seconde, en bas, en avant, à la seconde. 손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대신 이렇게 로보트처럼 가지 않게 호흡이 올라가서 인형극 잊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음악이 흐르는 것처럼 port de bras도 계속 흐르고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사선 방향을 이용해 볼게요. 오 번 발로 시작하시고 croisé로 서서 준비할게요. 자, préparation 하셨으면 plié로 준비해서 자, 다리부터 보면 écarté로 다리가 뻗어주면서 나갈 거예요. 방향은 골반 방향이 모서리로 바뀌면서 발랑세를 마무리하고 반대발이 나가면서 다시 반대 모서리로 골반 방향을 바꿔줄 거예요. Plié 스텝 없이 걸어서만 연습해보세요. 다리가 나가면서 골반 방향 바꿔서 골반 방향이 익숙해질 만큼 연습해봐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럼 손까지 같이 해봐요. 손은 똑같아요. 대신 à la second이 어깨보다 뒤로 넘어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골반 위치만 잘 잡아준다면 en face 정면이랑 똑같이 갈 수 있어요.
대신 시선은 안아방 만들었을 때 머리를 뒤로 살짝 기대서 목선이 보일 수 있게 갈 거예요. 골반은 사선, 시선은 정면. 고개는 정면에 고정해 두시고 골반 위치가 왔다 갔다 하면서 목선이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손과 발 같이 가볼까요? 스텝만 밟으면서 고개, 목선까지 연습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목선. 하나, 둘, 셋, 고개 뒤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오늘 발랑세 이렇게 연습해봤어요. 저녁에 거실에서 보면 내 몸이 창문에 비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걸 거울 삼아서 발랑세 발랑세 우아하게 연습해보도록 해요. 그럼 저랑은 다음 수업에서도 만나요.